네. 폴링 끝나고 나서 바로 마커가 쏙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푸스입니다. 저는 지금 용인에 위치한 신기낚시터에 나와 있는데요. 저수지 송어 플라이 낚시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많은 분들이 송어 낚시를 즐기시는데요. 네, 이곳 저수지 신기낚시터에는 주말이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낚시를 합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한산한 분위기고요. 오늘 주된 주제는 인디케이터 님핑, 그것을 집중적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잠시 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상류 관리소 앞에서 바라본 관리소 앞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진입로 쪽에서 바라본 모습. 우측에 지금 부교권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건너편 산 아래 주차장, 그리고 저수지 한가운데는 가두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부교 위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오늘의 주제인 인디케이터 님핑, 마커 님핑이라고도 하죠. 사용할 저의 낚시 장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처음 위에 6번 9피트 플라이 로드, 그리고 6번 플라이 릴, 6번 WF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9피트 4X 리더와 5X 카본 티펫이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님핑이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필요한 소품이 바로 인디케이터가 되겠습니다. 마커라고도 불리는데 왼쪽에 볼 마커, 오른쪽에는 얀 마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질을 받기 위해서 결정적으로 필요한 플라이 패턴들이 되겠습니다. 오른쪽 플라이 박스에는 각종 밋지, 라바, 퓨파 패턴들이 있고요. 왼쪽 플라이 박스에는 이제 마라부 재료를 이용한 마라부 리치라든가 마라부 streamer, 그 다음에 에그 패턴들, 기타 여러 종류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적정 수심층을 공략하는 방식이 인디케이터 님핑이 되겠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낚시를 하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인디케이터 님핑을 하기 위한 저의 채비 상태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얀마커를 사용했고요. 리더 9피트 4X 리더에 얀마커를 이렇게 결속을 했습니다. 결속을 하고 지금 탐색 수심층은 약 2.5m 정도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밑에다가 티펫을 2.5m 정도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지그에도 마라부리치를 연결을 했는데요. 지금 그 위에다가 제가 살짝 그 도래를 달았습니다. 도래를 달은 이유는 깊은 수심층을 공략을 할 때 좀 더 입질 감도가 뛰어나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도래를 다는 것은 아니고요. 1m 내외의 낮은 수심층을 공략을 할 때는 도래 같은 건 필요가 없고 바로 플라이 님프 패턴을 이렇게 달면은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지금 한번 신기지 상황이 어떤지 송어 입질을 한번 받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아, 빠졌네. 아, 방금 입질이 들어왔는데 빠졌네요.
캐스팅 후 폴링이 완료된 다음에 잠깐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입질이 없으면 리트리브를 살살 끌어줘서 액션을 좀 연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도 액션을 주니까 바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폴링 하자마자 바로 깜빡 한번 입질이 왔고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단속적으로 두 번씩 stripping. 마커가 깜빡깜빡 움직일 정도로 두 번씩 확실하게 준 다음에 정지 상태 유지하고, 다시 입질 없으면 두 번씩 당겨주고 다시 멈추고, 이런 동작을 좀 반복하다 보면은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여기 저기서 rise가 있는데, 쉽지는 않네요. 어제 비가 내려가지고 약간 물색도 약간 탁해졌는데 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신기지 기온은 5도 정도, 수온은 7도 정도 가리키고 있고요.
지금 오전 상황은 rise가 좀 계속 발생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패턴만 좀 잘 맞추면은 입질을 받을 것 같은데 이것저것 바꿔보면서 한번 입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인디케이터 님핑을 할 때 이 플라이가 물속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 캐스팅을 해서 수면에 플라이와 그 마커가 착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은 마커가 이제 기준점이 돼요. 회전 기준점이 돼 가지고 중심축이 돼서 마커를 기준으로 해서 플라이가 turn falling을 하게 됩니다. 마치 스윙하듯이 turn falling을 해서 목적 수심에 딱 도달을 하면 딱 멈추게 되죠. 이게 turn falling 하는 그 액션이 송어를 굉장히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turn falling이 끝나고 딱 멈추는 순간 그 자리에 무지개 송어가 있다면 거의 이제 반응을 하죠. 근데 turn falling이 끝나고 나서도 반응이 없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 송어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하는 조치는 뭐냐면 위치를 이동시켜 주는데, 위치는 이제 stripping이라고 하죠. 짧게 짧게 이렇게 짧게 짧게 끌어주면은 물속에 있는 플라이가 꿈틀꿈틀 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위치 이동을 하게 되고, 위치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송어를 만나게 되면은 입질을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플라이 낚시는 가만히 기다리기보다는 캐스팅 후 던 폴링 입질을 기다리고, 그 다음에 입질 반응이 없으면 액션을 부과해서 위치 이동시켜주고 자극하는 그런 동작을 계속 취해줌으로써 송어 입질을 이제 기대하는 거가 되겠죠. 그래도 반응이 없다 그러면은 캐스팅 위치를 한번 또 바꿔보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바꿔보거나 또는 또 수심층을 변화를 준다거나, 또는 플라이 패턴, 색상이라든가 종류를 또 변화를 줘가지고 그날의 최적 상황을 찾는 게 인디케이터 님핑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계속 변화를 주면서 캐스팅 포인트도 제가 바꿔가면서 계속 어떻게 반응이 오는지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입질을 꽤 많이 받았어요. 받았는데 가만히 지금도 턴 폴링 끝나고 나서 살짝 건드리네요. 살짝 건드리고, 예민합니다. 활성도가 좋은 날은 그냥 쭉 끌고 들어가는데 지금 살짝 건드리고 말았어요. 좀 기다려보고 짧게 stripping 두 번, 그리고 멈춤. 다시 탁탁 짧게 짧게 액션 주고 멈춤. 전방 한 15m에서 20m 이 정도 캐스팅 완료 후에 이렇게 이제 계속 끌어당기는 그 과정상에서 입질을 이제 받게 되는 거죠. 인디케이터 님핑은 이제 가장 저수지 플라이 낚시에서 많이 하는 사용 방식이 되겠습니다. 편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입질 받을 확률도 꽤 높습니다. 그래서 플라이 낚시 입문자분들께서는 인디케이터 님핑, 마커 님핑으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입질 없어서 또 잘했죠. 엊그제 비가 와서 물색이 약간 좀 탁해진 게, 지금도 폴링, 예, 끝나고 나서 탁 두 번을 건드렸어요. 제가 일부러 챔질은 안 했는데, 예, 확실히 턴 폴링 후에 반응이 좋습니다. 재밌네요. 저 마커가 깜빡깜빡하는 <laughs> 그 모습을 보는 재미가, 예, 그런 묘미가 좀 있습니다. 이 낚시가. 예, 탁 건들고 지금 이제 먹질 않았죠? 그러면 다시 또 짧은 retrieve.
인디케이터 님핑 할 때 특히 저수지 인디케이터 님핑은 이제 정지수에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가장 첫 번째 유념해야 될 것이 송어의 유영층에 맞춰서 이 채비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철이 됐기 때문에 그날 그날 이제 송어의 유영층이 변하는데요. 그 송어의 유영층이 1m권에 있는지 2m권에 있는지 3m권에 있는지 그걸 그날 그날 파악을 해서 저 마커의 위치를, 플라이하고 마커의 간격을 잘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 그날 그날 무엇을 잘 먹는가 하는데, 보면은 이제 거기에 색깔이 많이 관여하게 되겠습니다. 색깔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사항은 물색이 좀 탁할 때는 어두운 컬러의 플라이를, 예를 들면 검정이라든가 올리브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좋고요. 물색이 좀 밝은 날은 좀 밝은색 계열, 흰색이라든가 오렌지, 차트루스 이런 좀 밝은색 계열 플라이를 사용을 하면 좀 더 입질 받을 확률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예, 방금 입질이 들어왔는데요. 예, 깜빡깜빡하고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번엔 작은 송어가 나왔는데, 아이고야! 예, 아이고야. 예, 작은 송어가 올라왔네요. 아이고, 잘 가라. 예, 지금 상황은 어땠냐면, 지금 마라부리치 패턴 색상 계속 바꿔봤어요. 처음에 흰색이 잘 안 먹길래 검정색으로 바꿨죠. 검정색에서 입질이 자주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일부러 이제 입질 패턴 파악하느라고 챔질을 잘 안 했어요. 늦게 하다 보니까 계속 잡지를 못했는데, 제가 이번엔 또 올리브색으로 좀 바꿔봤습니다. 올리브색으로 바꿨는데 지금 쏙 하고 들어가네요. 전체적으로 약간 좀 지금 시간대는 약간 어두운 계열이 좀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리브 마라부리치, 작은 미니 마라부리치가 되겠습니다. 이걸로 계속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발이 살살 날리고 있는데, 네, 운치가 좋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평일이라서 또 한가하고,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도 입질이 살짝살짝 들어왔습니다. 아, 예민하네요. 폴링 후에 살짝 건드리는 입질 들어왔었는데 세게 물고 들어가진 않아요. 지금 와, 오늘 입질이 굉장히 예민한 날입니다. 살짝 지금 정오를 좀 지나는 시점인데, 항상 정오를 지나면 때는 송어들의 활성도가 좀 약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입질도 까다롭고 약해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시간대별로 활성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건 감안하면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네. 아, 폴링 끝나고 나서 바로 마커가 쏙 들어갔습니다. 어우, 눈발도 날리고. 신기지 송어가 힘이 좋습니다. 계곡형 저수지다 보니까, 예, 힘이 좋아요. 보시면은, 예.
네, 검정색 마라부리치 먹고 나왔는데요. 지금 오늘은 밝은 색보다는 어두운 색이 확실히 반응이 빨라요. 제가 조금 전에도 흰색으로 바꿔봤는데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검정색으로 지금 바꾸고 나니까 입질이 두 번 정도 들어왔습니다. 아주 확실하게 들어오네요. 계속해서 한번 검정색 컬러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예. 네, 방금도 아주 시원한 입질, 마커가 쑥 빨려나가는 입질 들었습니다. 야, 오늘은 검정색이 아주 매칭이 잘 되는 날이네요. 자, 네, 계속해서 검정색 마라부리치, 여기 좀 반응이 좀 빠른, 다른 색깔보다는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아차, 잠깐만. 눈이 내리니까, 맞바람 치고 눈 내리니까 <laughs> 운치는 있는데 조금 낚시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고기가 반응을 해주니까 캐스팅을 해야죠. 네. 와. 네, 지금 상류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보호가 되니까 송어들이 좀 상류로 좀 이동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좀 플라이를 좀 바꿔봤는데요. 이번에는 밋지 패턴, 밋지 퓨파로 지금 입질을 받았습니다. 네, 밋지 퓨파, 화이트 칼라 밋지 퓨파로 지금 입질을 굉장히 세게 받았는데요. 네, 지금 상류권에서 지금 밋지의 반응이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아짜, 아. <laughs> 홀링, 예, 펌핑 끝나고 나서 바로 쏙! 전형적인 인디케이터 님핑 반응이 들어왔는데, 지금 수심도 한 1.2m 정도 낮췄고요. 그래서 지금 반응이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밋지 퓨파, 화이트 칼라 밋지 퓨파에 지금 물고 나왔어요. Jig head tail 에그. 반응이 좋습니다. 흰색. 잘 가라! 네, 오늘 용인 신기 낚시터에서 인디케이터 님핑을 좀 해봤습니다. 인디케이터 님핑 핵심 내용을 좀 정리하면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송어 유형층에 맞게 인디케이터, 마커 수심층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2m, 3m 이렇게 정확한 수심을 설정하는 게 첫 번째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라이 패턴 설정이 되겠습니다. 바라브 패턴일지 아니면 밋지 라바 퓨파 패턴일지 에그 패턴일지, 어떤 패턴에 좀 반응이 빠른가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색상이 되겠습니다. 칼라. 그날그날 물색과 광조도에 따라서 잘 먹히는 색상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색상을 교체해 가면서 잘 먹히는 색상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플라이를 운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빠른 액션에 물고기가 반응을 하는지 아니면 느리게 움직일 때 반응하는지 그게 그날그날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꼭 파악을 해서 한다면은 재미있는 님핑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오네요.